할렐루야. 예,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 제사장을 옷 입히시는 과정들을 이제 보게 됩니다. 어, 자세한 이 전체적인 그림은 어제 우리가 보았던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말씀을 한번 더 들어보시면 어, 어제 보여드린 그 영상이 있거든요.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특별히 이제 어제에 이어서 어, 하나님께서 이 흉패와 또 그 안에 있는 우림과 둠밈, 그리고 어, 그 솔로 다는 이 금방울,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또 여러 속옷들, 그리고 머리에 쓰는 관과 패, 뭐 이것들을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라라고 지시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이 여러 가지의 어, 모습들은 이제 어, 이 각기 어, 특별한 이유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어, 제사장의 옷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또 이루시기 원하시는 중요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오늘 뭐 그것을 어, 너무 길게는 못 알아보지만 우리 짧게 짧게 좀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우리 판결 흉패를 한번 좀 보여주시죠. 다음과 같이 이제 판결 흉패가 이렇게 열두 가지의 보석을 이렇게 다 달아놓고 있어요. 금테를 지어라. 실제적으로 금으로 실을 만들어서 이 주변을 이렇게, 이렇게 싸매고 이렇게 머무르게 해라. 이렇게 하는 것을 봐서 아마 저런 식으로 이것을 고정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어, 보시다시피 어, 하나하나의 이름이 적혀 있고 그 이름은 열두 지파의 이름입니다. 이 학자들은 이 보석들과 열두 지파를 이제 연결을 해서 그게 도대체 어떤 의미였을까 이렇게 주의 깊게 살펴보시는 분도 있는데, 여러 가지 썰이 있고 여러 가지 또 이 주장이 있지만 사실 정확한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어, 한 가지 확실한 것 하나는 이 흉패를 앞에 메고 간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각 그 지파, 어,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이 대제사장이 그들을 대신해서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저는 어제 이거를 묵상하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왜 하필이면 이렇게 여러 가지 보석을 달게 만들까? 물론 이 보석이 값어치가 있는 것이기도 하고 또 보석이 또 오래가는 것이기도 해서 그렇겠지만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한편으로 어떤 마음이면, 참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바라보시는 게 아닐까. 어, 이사야서에 보면은 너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신다고 그러셨거든요. 어, 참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보면은 못난 모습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아, 이 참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수준이 안 되는 수준 미달의 인간들이죠. 근데 이런 자들을 주님께서 한 땀 한 땀 어, 한 곳에 모으셔서 어, 그것을 어, 한 백성이 되게 하실 때 그들 한 명 한 명을 주님이 보석처럼 바라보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마음이고, 어, 이 마음을 어떻게 해석을 할까 고민을 해봤는데, 어, 이걸 예지가 보면 안 되는데, 그 <laughs> 예지가 요즘에 살이 좀 쪘어요. <laughs> 이 코로나가 요셉이 키를 백칠십육으로 만들고 예지를 좀 뚱뚱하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물론 예지가 열심히 요즘에 태, 태, 태권도를 하고 다니면서 이제 건강해지고는 있지만, 근데 저는 어, 옛날 예지 모습이나 지금 예지 모습이나 전 똑같이 이쁘거든요. 애비 맘이죠, 이게. 또 우리 부모 맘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보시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순종의 모습, 딱 그 새끼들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바라보시면서 그들을 귀하게 여기시는 모습, 이것이 이, 어, 흉패를 통해서 보게 되는 또 하나의 또 어, 묵상을 제가 어제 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두 번째로 이 흉패 안에는요, 무엇이 있었냐면요, 보여주시죠. 우림과 둠밈이라는 것이 이 흉패 안쪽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흉패 안주머니에 한쪽에는 시커먼 돌, 한쪽에는 하얀 돌이 있습니다. 이 뭐 우림과 둠밈에 관한 또 이야기도 여러 가지의 썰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뭐 빛이다, 아니면 하나는 또 완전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것은 실제적으로 어떻게 사용이 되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잘 모릅니다. 잘 몰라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게 우림과 둠밈이 이 흉패 안에 들어감을 통해서 이게 바로 판결 흉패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림과 둠밈은 어떻게 쓰이냐면, 하나님께 뜻을 물어볼 때 우리가 뭐 하나님 갈까요? 아니면은 멈출까요? 하나님 저들과 싸울까요? 아니면은 그냥 우리가 믿음으로 그냥 전진할까요? 뭐 이런 하나님의 뜻을 직제적으로 물어보는데 그 뜻을 알아보는데 사용되는 어, 그런 돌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이거를 던졌는지도 잘 모르겠고, 아니면은 이거 중에 뭐 하나 더 빛나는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여겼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몰라요.
근데 어, 추정하기로는 우림이라는 저 흰 돌은 no, 아니다를 뜻하고, 그 다음에 둠밈이라는 저 검은 돌은 yes를 뜻합니다. 저 밑에 보면은 이 홀리랜드 박물관에 저 적혀 있는 저 이 그렇게 써 있어요. 어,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둘 중에 한 돌을 더 부각시키셔서 어, 그것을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면 아, 뜻을 판결하게 하시는 거죠. 지금 이 돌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어디 있는지를 몰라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아볼 방법이 없겠느냐? 아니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슴 속에 주님의 영을 주셨죠. 성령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에 의지해서 성령을 향해서 하나님의 길을 물어보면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성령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이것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이 얘기보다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서 대제사장들이 시시때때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뜻을 여쭈어 보았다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순종하기 위해서죠. 순종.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음성을 따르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아이고 뭐 하는 성령님이 얘기하시는데 안 들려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엔 안 들리는 게 아니라 안 못 듣는 못 듣는 게 아니라 안 듣고 있는 경우가 많고요. 들어도 내 뜻과 상충이 돼버리면 어떻게 해요? 어, 대, 대, 이렇게 대비가 돼버리면 내가 그걸 거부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순종하는 게 훨씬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순종이라는 것은 나의 이해와 나의 판단을 일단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과 판단을 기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굉장히 어려운데, 어, 대제사장은 어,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서 이러한 어, 하나님의 뜻을 묻고 순종하는 일에 앞장섰다. 그것이 바로 이 판결 흉패와 그 안에 있는 우림과 둠밈의 기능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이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장의 옷에 다음과 같은 방울을 달게 하셨습니다. 이 방울을 보면은 삼십사 절에 보니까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이렇게 이렇게 달라고 놓으니까 아마 이런 식으로, 예, 어, 그 그림 보여주시면 돼요. 석류 하나, 예, 금방울 하나 이렇게 아마 달아놨을 거예요. 그런데 이 방울은 어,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어, 움직이면 어떻게 됩니까? 울리겠죠? 어, 무슨 고양이도 아니고 근데 방울을 다는가 <laughs> 싶은데. 어, 지성소와 성소에 제사장이 들어가면 거기는 제사장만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백성들이나 레위인들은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준비되어서 어, 그곳에 들어갔지 않아서 죽임을 당하는 제사장들도 있단 말이죠. 어, 몸과 마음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하고 성결하지 못했기 때문인데, 그러면은 이 사람이 들어갔는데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가 있어요, 없어요? 모르죠. 그런데 이렇게 고리에다가 어, 방울을 달면 딸랑딸랑거리면 아직 살아있는 거고, 어, 도대체 소리가 안 나면 어떻게 해요? 죽은 거고. 그러면 어떻게 했느냐? 들어갈 때 이 끈을 이렇게 묶어갖고 어, 들어가면은 다 같이 죽으니까, 안 딸랑거리면 죽은 거니까 어떻게 해요? 밖에서 끈으로 이렇게 잡아 이렇게 끌어갖고 <laughs> 이제 그렇게 처리를 했어요. 예. 어, 그만큼 하나님 앞에 서는 게 사실 두렵죠. 두려움과 떨림을 가지고 우리가 행해야 되는데, 그렇게 어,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어, 두려운 마음과 떨림을 가지고 어, 서야 되는 경외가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이 기물 중에 어, 하나인 것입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것은 아까 흉패도 그렇고 여기서 보시는 그림 보이시죠? 이 석류라는 이 방울도 그렇고 천이요. 어, 어떻게 어떤 실로 되어 있냐면 금실, 청색, 자색, 홍색, 뭐 베실 이런 식으로 이 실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실을 보면서 떠오른 게 있습니까? 우리가 앞에서부터 딱 읽었으면은 아시는데 이게 바로 지성소와 성소를 짤 때 쓰는 천, 천과 어, 실이었어요. 그러면 가장 귀하고 거룩한 곳을 꾸미는 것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제사장에게 옷 입힌다는 것은 제사장도 이러한 거룩한 곳을 하나님 앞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꾸미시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결론적으로 이 다음과 같은 이 뭐랄까요, 어, 기능이 있는데요. 우리 함께 마지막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을 가까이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특별한 옷들을 입히신 이유는 그를 거룩해 하시기 위함이고 또한 그 기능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도록 하기 위함이지만 가장 또 중요한 기능이 뭐냐면 이 사람이 이 옷을 입음으로 어떻게 해요? 안 죽어요.
이 옷을 입지 않고 들어가면 어떻게 해요? 죽어요. 그러면 이 옷에 무슨 방탄 기능이 있는가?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옷을 입음을 통해서 이 사람을 의롭게 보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의 모습으로 나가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의 은혜로 의롭게 생각하시고 칭해 주셔서 주님 앞에 설 수 있죠. 마찬가지로 이 제사장들도 참 부족하고 모자란 존재지만 이들을 주님의 옷으로 입혀주셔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보호하시고 이들의 생명을 보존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딱 보면서 어, 오늘 뭐 이렇게 자리에 앉았다가 갑자기 어, 불현듯 스치던 장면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담과 하와에게 입히신 가죽옷이에요. 예. 그 죄 져갖고 에덴 동산에서 또, 또 어, 쫓겨나고 갈 곳 없고 어, 그리고 이제는 이 황량한 이 자연 앞에서 그들의 앞길이 막막하고 누가 그들을 해칠 수밖에 없는 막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타락하고 죄지은 아담과 하와조차도 보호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가죽옷을 해 입히셨거든요. 가죽옷을. 저 같으면은 참 꼴보기 싫을 것 같고 너 앞으로 내 눈앞에 다시 띄면 가만히 안 놔둬 그럴 것 같은데 그 죄인인 최초의 인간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들의 생명과 그들의 수치를 가릴 가죽옷을 해 입히셨어요. 주님의 은혜가 어, 영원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인데요. 바로 어, 그렇게 그들을 보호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을 보호하셔서 하나님의 거룩 앞에 서게 하시고 그들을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이 어, 에봇과 또 흉패와 또 제사장의 옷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제가 불현듯 해봤습니다. 어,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어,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을 섬겨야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로 이겨내시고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